안녕하세요. 매월 복지관의 소식과 정보를 전하는 손연자 아나운서입니다. 사랑과 감사가 넘치는 따스한 5월입니다. 바람에 실려온 꽃향기처럼 좋은 소식 가득한 한 달 되시길 바라며 5월 한 달 동안 관교노인복지관에서는 어떤 소식들이 있었는지 궁금하시죠? 그럼 지금부터 관교 뉴스를 저와 함께 시작합니다.
지난 17일 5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어버이날 기념행사인 가정의 달 맞이 승학골 축제를 진행하였습니다. 사단법인 온세상나눔재단에서 주최하고 관교노인복지관에서 주관한 이번 행사는 복지관 일대 중앙공원에 복지관 회원 어르신 500명과 지역 주민들을 모시고 1부 기념식, 2부 축하 공연과 만찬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여러 내빈들이 참석한 기념식과 OK조아 연예인 봉사단의 다양한 축하 공연으로 흥겨운 축제가 되었습니다. 또한 짜장면, 김치전, 편육 등 다양한 음식으로 만찬을 준비하였습니다. 언제나 복지관의 다양한 행사로 어르신들이 즐겁고 행복한 노후 생활을 보내실 수 있도록 복지관이 함께하겠습니다. 지난 8일 어르신들의 권익 증진을 위한 자조모임 노인권익지킴이단 활동의 일환으로 줍깅 캠페인을 진행하였습니다. 16명의 노인권익지킴이단 어르신들이 복지관 인근 및 중앙공원 일대를 가볍게 산책하며 지역 내 쓰레기를 줍는 환경정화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번 활동을 통해 지역사회 환경을 보호하고 지역 내 노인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 형성을 도모하였습니다. 앞으로도 노인권익 증진을 위해 다양한 활동을 진행할 예정으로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복지관 회원 어르신들의 행복한 노후를 위한 주택연금 설명회를 5월 21일 수요일 오후 2시 진행하였습니다. 이번 설명회는 한국주택금융공사 인천남부지사에서 복지관으로 직접 방문하여 주택연금의 필요성, 가입 방법, 연금 상속, 상품 종류 등에 대해 설명회를 진행하고 개별 궁금한 사항에 대해 상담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번 설명회를 통해 어르신들이 보다 쉽게 주택연금에 대해 알 수 있는 계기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지난 22일 복지관 이용 시 발생되는 문제에 대한 논의와 해결 방안을 모색하고 나아가 담당자와 이용자 간의 유대감 형성 및 프로그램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지지 기반을 조성하고자 간담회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번 간담회를 통해 현황을 공유하고 이용자의 불편사항, 개선점 등 다양한 의견들을 제안해 주셨습니다. 제안해 주신 의견들을 참고하여 추후 프로그램 운영 시 적극 반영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르신들의 행복한 삶을 위한 전문상담 성상담이 지난 23일부터 시작하여 매주 금요일 6월 20일까지 진행됩니다. 총 5회기로 진행되며 4회기는 어르신 개별 성상담을 진행하고 마지막 5회기는 노인 성교육으로 진행합니다. 노년기가 길어지는 요즘 노인의 성에 대해 관심이 많아지고 있지만 교육과 정보에 대해서는 아직 접근이 어려운 만큼 전문 성상담을 통해 어르신들의 행복한 노후 생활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함께하는 나눔, 함께하는 기쁨. 2025년 새해를 맞아 지역 주민들의 이웃사랑 실천의 기회를 제공하고 저소득 어르신 및 소외된 어르신들에게 각종 사회복지 사업의 지원을 위해 함께 동행하실 후원자를 기다립니다. 지역사회 내 어르신들과 이웃을 위해 사랑과 열정을 가득 담아 봉사해 주실 자원봉사자와 봉사단체를 모집합니다. 어르신들과 사회복지 사업에 함께 동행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복지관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복지관에서는 심리적 어려움을 가지고 계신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전문 상담가와의 연계를 통해 문제 해결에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매주 화요일 1시에서 3시까지 심리상담이 진행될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회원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6월 11일 수요일 인천 성폭력 상담소에서 진행하는 찾아가는 성폭력 예방교육을 진행합니다. 성인지, 성평등, 성폭력 예방교육에 관심이 있는 20명의 어르신들을 모집하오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소중한 가족들과 웃음이 넘치는 따뜻한 시간 보내시고 일상에서도 행복이 함께 하시길 기원드리며 5월 관교뉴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초여름 6월 관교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